두 분모의 곱을 이용해서 분모를 같게 하는 방법을 선택했어요. 그래서 10분의 4와 2분의 1의 10분의, 잠시만요. 네, 일단 2분의 1과 10분의 4 크기 비교였죠. 근데 그 두 분모를 곱이라고 했으니까 2 곱하기 10은 20입니다. 네, 따라서 20이 되게 하려면 2 곱하기 10을 해줘야겠죠. 그래서 분자에도 똑같이 해줍니다. 이건 배웠죠? 네, 그래서 20분의 10이 됐고, 그리고 여기서도 20이 똑같이 돼야 하니까 10분의 2 한 다음에 또 4분의 2 이렇게, 네, 10 곱하기 2 그리고 4 곱하기 2 이렇게 해주면 20분의 8입니다. 그래서 20분의 10과 20분의 8을 비교하면 20분의 10이 더 크죠? 그래서 2분의 1이 더 크다는 걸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화성이 더 크죠? 시작. 네, 저희는 두 분모를 같게 한다 해서 두 분 가시죠? 근데 그걸 거꾸로 해서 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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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 분두라고 했습니다.